인간은 사람과 사람을 가져갑니다. 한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이 있어요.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어요. 자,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. 얘기를 주고받던 아니면 심리작용이라고 우리가 늘 표현을 하는데, 심리작용을 하게 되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너 참 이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랬더니 B라는 사람이 너 지금 나한테 성희롱이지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내가 판단하는 건 누가 하는 걸까요? A라는 사람이 하는 겁니까? B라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. B라는 사람이 여기서 생각하고 여기서 판단하고 여기서 결정을 내립니다. 자, 그러면 A라는 사람 잘못일까요? B라는 사람 잘못일까요? 이렇게 따지기 시작하니까 좀 애매하죠. 이럴 때 우리는 뭐를 얘기를 하냐면 자기 생각에 빠져있는 경우는 자기 생각에 어떻게 빠질지 알게 뭐예요. 그러면은 우리가 성희롱이다, 성폭력에 관련되는 건 행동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건 아주 극명해요. 그런데 애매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. 근데 애매한 것이 이렇게 해서 내 생각에 빠져버리게 되면 이 사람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이 생각대로 가게 돼 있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상대방, 내가 생각할 때 난 아니었어. 난 아니었는데 상대가 뭐라 그래요? 넌 그랬대. 그러면 그런 거예요. 이 얘기를 왜 하냐 그러면은 맞다 틀리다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상대방이 그렇게 느꼈다 그러면 상대방이 그렇게 느꼈다 그러면 그게 맞는 거예요. 왜? 이 사람 입장에서 맞거든요. 이 사람 입장에서 아니라고 백 번 떠들어도 이 사람 입장에서 맞다니까. 그러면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돼요. 이게 그래서 우리가 우발적이냐 계획적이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러는 거예요. 우발적인지 계획적인지 누가 알아요? A라는 사람이 알아요. 근데 B라는 사람은 이게 우발적인지 계획적인지 아니죠. 다 계획적이죠. B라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 자기 생각이 확실하니까. 그래서 상대방이 어떻게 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그걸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. 우리가 인간관계도 똑같아요. 상대방은 야, 너 진짜 괜찮네 라고 얘기했더니 여러분들 입장에서 어떤 그게 막 상처가 되는 수도 있어요. 누구한테는 상처가 되고 누구한테는 상처가 아니고 관심으로 느껴져요. 이게 왜 그러냐면 바로 B라는 사람, 즉 그거를 인식을 해서 그걸 인식을 해서 생각하고 결정하는 건 B라는 사람이 하는 거지 A라는 사람이 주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B라는 사람이 만약에 심리가 이상한 상태다 그러면 뭐가 들어와도 다 이상해져요. 항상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행위 주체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를 인식을 해가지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.
그래서 우리가 이걸 좋다 나쁘다를 논할 문제는 아니에요. 원리가 이렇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알고 있어야 돼요. 미트도 같아요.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어요. 행위에 의해서 움직여져 있던 거는 그거는 뭐 의도했다 안 했다가 중요하지 않아요. 왜? 행동으로 나와 있는 걸 확신하니까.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. 특히 언어, 말, 그리고 행동에 관련되는 거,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은 여러분들한테 가능하면은 그런 거를 안 하려, 말도 가능하면은 안 하려고 하고, 가능하면 터치라든가 이런 것도 가능하면 안 하려고 해요. 왜? 어떻게 생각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. 존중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걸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해서 A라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B라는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결정이 돼버려요. 그걸 여러분들이 참